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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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돌로박스 이번 달 것이 도착했습니다.
도착.
이번 달은 뭘까? 선물 받는 기분이야. 9월의 돌로박스는 무엇일까요? 공개합니다.
털어.
털털한 한가위. 얘들아, 누나가 꺼낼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니?
노즈워크 중인가봐요.
이런 거 좀 줘. 웅기미 씨. 너네 이거 산책하고 이걸로 발 닦아봐야겠다. 물 엄청 세게 나와. 예쁘다. 알았어요. 오늘 간식 바사삭 오리 연그치 피부에 좋대요.
유후.
아, 정말. 얘들아. 그리고 윤기나는 연어 큐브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 뭐지 이건? 산적이다, 산적. <laughs> 건강 산적. 그리고 <laughs> 이거 대박이다. 저번에 무궁화였다면 이번에는 고스톱 노즈워크인데? <laughs> 진짜 웃긴다. 연근은 곰제리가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곰제리 앉으세요. 곰제리 앉아요. 제리 앉아.
<laughs>
제리 앉아. 제리!
신나는 김.
안 되겠어요. 제리 진정시키고 갈게요. 기다려요. 아니, 손 필요 없고 기다려요. 연근칩 하나 드셔보시고요. 처음 먹는 거다. 인기도 큰 거 하나. 우리 인기 너무 잘 참아서 큰 거 줄게요.
조금 딱딱한가 봐, 이번 건.
공장 산적 나 너무 궁금해. 제리. 와, 너무 예쁘게 온다, 간식. 진짜. 아직 안 뜯었어요. 주세요. 산적이야. 이거 계란물에 해주면 더 좋다는데, 하, 뭐 계란물이고 뭐고 이놈들은.
아, 이거를?
응. 이거 근데 나도 먹고 싶다. 오, 진짜 짱이다. 이거 다칠 수 있으니까 뺏어주래. 앉아, 제리 앉아. 진짜 닭가슴살 진짜. 뭐랑 뭐지?
그러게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난다.
맛있는 냄새나. 오리 안심과 닭가슴살이야. 아, 너무 맛있겠다. 딱딱하기 전에 있었네. 아니, 예절교육 하나도 다시 앉아. 예절교육 하나도 안 배웠어. 먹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하냐. 누나한테 절에 세뱃돈 줄 테니까.
주석인데
자, 산적까지 먹어보고 또 오늘 노즈워크 한번 해봅시다. 오늘의 노즈워크. 노즈워크도 진짜 이쁘게 만들었다.
처음 해보는.
어? 산적도둑이다!
뭐야?
산적도둑이다!
와, 씨, 깨깨미 봐. 놈이네. 따라왔잖아.
이 도둑놈들! 고스톱 잘 칠 수 있죠? 앉으세요. 앉아. 앉아. 곰이 앉아. 시작.
와, 이거 잘 연다, 역시 깨깨미. 아직 남아있습니다.
제리, 출발.
오.
형제들끼리 이거 고스톱 치다가 싸운다더니 그 말이 딱 맞네.
그러게.
그냥 고스톱 치다가 우정이 아주 그냥 깨지네, 깨져. 서로 하고 싶어가지고.
아유, 빈 화투판만 남았다. 이게 좋은 명절난 이게 무슨 일이냐. 형제들끼리. 어? 어?
방구 꼈어, 깨깨미. 방구 냄새.
방구 냄새. 고미와 함께 알아보는 강아지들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질식사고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교, 꼬미.
요거는 하임리히법이라고 하고요. 강아지들이 추석 때 이렇게 낯선 사람들도 많이 오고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 그리고 또 먹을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를 먹을 수도 있는데 캑캑거리고 이렇게 막혔을 때 입을 먼저 벌리고 입을 <laughs> 벌리고
네, 이게 그거.
기도를 막고 있는 게 보이면은 손으로 이렇게 꺼내줍니다. 손으로 이렇게.
네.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델이. <laughs>
그렇습니다. 너무 협조적이지 않아서 바꿨습니다. 강아지가 뭔가를 먹었는데 목에 걸려서 괴로워하고 있다면 입을 벌려서 눈에 보이는 대로 꺼내주고, 만약에 손으로 꺼낼 수 없다 이럴 경우 강아지를 거꾸로 들어서 이렇게 뱉을 수 있도록 거꾸로 들으래요. 거꾸로 이렇게 앞발을 들고 뒷다리를 잡고, 긴급 상황이니까 이렇게 뱉을 수 있게 요렇게 뒷다리를 들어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거꾸로 든 상태에서 등을 이렇게 세 차례 5번 정도 두드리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복부를 순간적으로 압박을 하라고 합니다. 요 이제 기울어진 상태에서. 잘 알아뒀죠? 아무 생각이 없네?
여기 이거 있어가지고. <laughs> 산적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조교도 못 해놓고.
지금 제리가 이 원숭이한테 너무 빠져서 밤낮으로 원숭이 갖고 놀고 싶다고 울고 있어요. 우리 갖다 놓은 거 몰라.
Where is my monkey?
우리 갖다 놓은 거 지금 몰라. 이것도 원숭이도 한 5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